안녕하세요. 여기 천등산입니다. 천등산. 천등산. 예, 천등산 팔백칠 미터 고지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예, 오월 일일 예, 천등산에 올라와서 예, 이렇게 카메라를 한번 들었습니다. 자, 이 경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경치. 저 <clears throat> 하늘의 경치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늘. 하늘, 하늘에 태양이 이렇게 보입니까? 와, 허경영, 허경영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한 바퀴 벌려, 돌려드릴게요. 예. 여기가 동서남북이 잘 모르니까 이게 태양이 어, 가, 가운데 떠 있으니까, 예. 저쪽이 남쪽 같습니다. 근데 보니까 크기가, 예, 저 멀리 산들이 쫙 있죠. 산들이 이쪽이 남쪽 같습니다. 이쪽이 서쪽 같습니다. 서쪽. 서쪽. 저 이쪽은 북쪽인데 나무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. 여기가 천등산 그 팔백칠 미터 고지입니다. 천등산 산악회에서 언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그 저 하늘궁 산악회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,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, 하늘궁, 하늘궁 산악회 해가지고 아직 하늘궁 산악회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아 가지고. <laughs> 예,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.